첫 번째 다면체예요. 자, 다면체라고 하는 거는 말 그대로 다, 마늘 타자의 면이 많은 물체라는 거죠. 그래서 다각형인 면으로만 둘러싸인 입체도형을 다면체라고 해요. 면의 개수가 4개, 5개, 6개 쭉쭉쭉쭉 있는 거면 4면체, 5면체, 6면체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면이라고 하는 거는 둘러싸고 있는 다각형. 요 다각형을 얘기하는 거죠. 얘는 삼각이니까 삼각형. 밑에 있는 거는 뭐 사각형이 되겠죠. 이런 면을 가지고 있는 거, 그리고 모서리, 이 다각형의 변, 요런 것들이 모서리죠. 그리고 꼭지점은 여기 꼭지점, 이런 거는 쉽죠? 그리고 이렇게 원 모양으로 되어 있는 거 있잖아요. 이건 구구. 이런 거는 다면체가 아니에요. 면이 없으니까. 다각형인 면으로만 이루어져야 돼요. 그럼 필수 문제 1번 한번 볼게요. 자, 다면체를 모두 고르시오 라는 거죠. 자, 원 모양 있으면 안 된다 그랬죠? 원 모양 아닌 거 없애주면은 이 기역, 디귿, 리을 얘네가 정답인 거죠. 이렇게 곡면이라고 하잖아요. 이렇게 원 모양으로 둘러싸여 있는 거는 안 돼요. 요런 것도 안 돼요. 이렇게 생긴 거. 이렇게 생긴 거, 이런 것도 안 돼요. 자, 다면체 종류에는 각 기둥이 있고 각 뿔이 있고 각 뿔대가 있어요. 자, 각 기둥은 말 그대로 두 밑면이 서로 평행하고 합동인, 얘의 면이랑 얘의 면이 서로 평행하고 합동인 다각형이에요. 그 옆면은 무조건 직사각형. 그래서 말 그대로 그냥 기둥이에요, 기둥. 각뿔은 밑면은 다각형인데 옆면은 모두 삼각형이에요. 각뿔대는 이 각뿔의 위에 부분 있잖아요. 이걸 잘라낸 게 각뿔대예요. 그래서 보면은 어떤 게 각기둥이고 각뿔인지 알 수가 있어요. 각뿔대도 그렇고. 자, 각기둥 같은 경우에는 뭐 몇 각기둥, 몇 각기둥, 몇 각기둥 이렇게 있죠. 이 두 밑면에 따라 가지고 이게 몇 각기둥인지를 우리가 알 수 있죠. 얘는 삼각이니까 삼각기둥, 얘는 사각이니까 사각기둥. 만약에 육각이다.
그러면은 육각기둥. 그래서 밑면의 개수는 이 평행하는 2개. 그리고 삼각기둥이다. 그러면 밑면의 모양은 삼각형, 옆면은 직사각형. 면의 개수는 삼각기둥이니까 옆면이 3개죠. 옆면 3개에다가 밑변 2개 해서 플러스 2 해주면 되는 거예요. 삼각뿔 같은 경우에는 밑면 하나밖에 없죠. 밑면 하나고 옆면은 삼각형으로 되어 있어요. 면의 개수는 이 밑면을 제외한 옆면 개수에다가 밑면 하나 추가한 n 플러스 1이 되는 거고. 자, 각뿔대는 생긴 거는 똑같죠? 근데 크기가 달라요. 잘랐으니까. 그래서 밑면의 개수는 2개고요. 그리고 밑면의 모양은 삼각뿔대면 삼각형, 사각뿔대면 사각형. 그리고 생긴 거는 사다리꼴. 그리고 삼각뿔대니까 옆면 3개에 위아래 2개씩 해서 플러스 2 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럼 개념 확인 문제 한번 볼게요. 자, 다음 표의 빈칸을 알맞게 채우시오 라는 거죠. 자, 이름. 자, 얘는 이 밑면만 봐주면 돼요. 자, 몇 각형일까요? 오각형이에요. 위아래 똑같이 생겼으니까 오각기둥. 옆면은 기둥이니까 직사각형. 꼭지점의 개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곱하기 2 해주면 돼요. 5에다가 곱하기 2 해서 10개. 모서리는 여기 5개, 여기 5개, 옆에 5개 해서 3 곱해주면 돼요. 그래서 5, 3, 15. 그리고 면의 개수는 5가 기둥이니까 5개, 옆면 5개예요. 옆면 5개에 밑면 2개 해서 5 더하기 7. 5 더하기 2에서 7 해서 7개가 되죠. 여기다가 이거 적어줄게요. 오각 기둥에 2.
3. 얘는 5에다가 2를 더한 거죠. 자, 얘는 몇 각형? 오각형. 그러면은 자, 삼각형으로 생겼으니까 오각 뿔이 되죠. 자, 오각뿔은 옆면이 삼각형으로 생겼고, 꼭지점의 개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하나. 그래서 5 더하기 1 해서 6개. 모서리는 밑에 5개, 여기 5개. 해서 5 곱하기 2 해서 이렇게. 면의 개수는 옆면 5개에다가 밑면 하나 해서 6개. 자, 얘는 쭉 갔으면은 뿔인데 중간에 잘랐으니까 오각 뿔대가 되겠죠. 얘는 생긴 거는 옆면은 사다리꼴. 꼭지점의 개수는 기둥이랑 같죠? 이렇게. 모서리도 같아요. 면의 개수도 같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구해주면 돼요. 그 문제 2번 보면은 다면체 중에 면의 개수가 가장 많은 것은, 자, 면의 개수 삼각 뿔대, 뿔대잖아요. 그쵸? 뿔대 면은 일단 삼각에다가 위아래 2개 해서 얘는 5개가 되고, 오각 기둥이니까 오각 기둥에 위아래 해서 7개. 직육면체, 직육면체 말 그대로 6개죠. 직육면체는 사각기둥이라고 할 수도 있어요. 칠각뿔은 칠각뿔의 밑면 하나. 오각뿔대, 오각뿔대는 이거의 위아래. 그래서 정답은 칠각뿔, 이게 되는 거죠.